오늘은 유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. 시편 이십이 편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묵상합니다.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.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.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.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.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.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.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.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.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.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. 다윗이 지은 이 시편은 퍼즐처럼 보입니다. 주인공은 날카로운 무언가에 손발이 찔렸고 혀가 입 천장에 붙은 탈수를 겪으며 뼈는 다 드러나 셀 수 있었습니다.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끔찍한 모습입니다. 이 모습은 질병이나 학대보다 가장 큰 죄를 지은 용서받지 못할 것 같은 죄인을 처형하는 모습입니다. 여러분, 다윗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? 다윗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 적이 없습니다. 그런데 다윗은 이런 큰 죄인이 처형당해 죽어가는 그 모습을 적고 있습니다. 이 구절들 가운데에는 통상적으로 보이던 정의를 호소하는 구절도 나타나지 않습니다.
부당하지만, 부당하지만 감수할 수밖에 없는 극한 형벌을 이야기하는 듯 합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은 이 시편이 자신의 죽음을 다루고 있음을 잘 아셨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을 보면 깊은 고통을 당하며 예수님은 이렇게 부르짖으셨습니다. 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? 주님이 스스로 묘사하신 마음의 두려움과 괴로움을 생각해 보면 참으로 놀라운 대목입니다. 우리는 이 시편을 읽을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깨끗해지고 우리는 마치 거룩한 땅에 서 있는 것만 같습니다. 기도합시다. 하나님 아버지, 주님이 나를 위해 이루신 일을 밝히 드러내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가 받아야 할 죄값의 고통을 우리 대신 몸이 찢기시고 못에 박히시고 피를 쏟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드립니다. 이제 나 같은 죄인도 주님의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영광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도 주님을 따라 사랑의 길, 십자가의 길을 따르기 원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